대전과 충남을 비롯해 전국적으로 학교 이름에 동중학교, 북중학교식으로 동서남북에 방위가 들어간 경우가 많습니다. 행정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역 고유의 이름 대신 동구와 중구, 서구 등 방위에 의해 기초단체명이 지어졌습니다. 모두 일제강점기 방위작명법에 따른 것입니다. 또 학교 이름에 많이 쓰인 중앙과 제1, 둔산 1동, 2동, 3동식으로 동 이름에 숫자를 붙이는 것도 일제강점기 서열 문화에서 비롯됐습니다.
단순하게 편리하게 이름을 동서남북 1, 2, 3, 4 짓다 보니까 이런 오류를 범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서구 하지만 서구가 하면 서구 서쪽이 유성구 아닙니까?
최근 경기도 교육청이 학교 이름에 남겨진 일제 잔재 청산에 나서면서 지역 교육계도 전수조사 등을 검토 중입니다.
그다음 학교 운영위원회 등 구성원들의 의견을 먼저 수렴을 합니다. 그리고 그 구성원들 사이에서 어떤 개명의 타당성이 합의가 되면 우리 교육청에 개명 신청을 합니다.
일제강점기 일제가 만든 것으로 알려진 지명도 적지 않습니다. 잔재 청산 차원에서 지명을 바꾸기 위한 움직임이 곳곳에서 일고 있습니다. 홍성은 고려시대부터 내려온 고유의 지명인 홍주를 1914년 일제가 지역의 얼과 정신을 말살하기 위해 홍주군과 결성군을 합쳐 강제로 바꾼 이름입니다. 이 때문에 지역민들이 홍주 지명 되찾기 운동에 나섰습니다.
홍주라는 지명을 되찾자는 것은 결국은 우리 주체성을 회복하자는 문제와도 직결된다고 생각합니다.
대전 대덕도 고유의 이름인 회덕 대신 일제가 대전과 회덕을 합쳐 만든 지명으로 회덕으로 되돌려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파출소, 경무관 등 경찰 조직 용어와 주사와 서기 등 공무원 직급 명칭도 모두 일제의 잔재입니다. 우리가 무심코 쓰는 생활 속 용어 상당수가 일제의 잔재라는 지적 속에 공공기관과 학교 등이 먼저 청산에 앞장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MBC 뉴스 서주석입니다.